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냥코 콜라보 스테이지 대전쟁 TOWER OF SAVIORS. 그렇습니다. 아, 이건 뭐야? 토끼야, 여우야, 고양이야, 뭐야? 아니 이거 치트키 쓰는 겁니까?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와, 이거 너무 이쁜 거 아니에요? 이거 너무 귀엽게 만들어 놓고 이거, 와, 이거 뭐 4,400원? 와, 가불기 쓰네. 아무튼 콜라보가 열렸습니다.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뭐 게임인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콜라보가 열렸습니다. 아, 잠깐 이거 뽑기 좀 볼까? 잠깐만. 콜라보 뽑기 좀 봅시다. 콜라보 뽑기. 자, 뭐가 나옵니까? 콜라보 이벤트 개최 중 TOWER OF SAVIORS 한정 캐릭터를 획득 가능한 콜라보 뽑기 등장. 아, ultra super rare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거 내가 어디서 정보를 들었는데 이거 확정 뽑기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얻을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굳이 지금 뽑지는 않을 건데, 천사가 떠있는 적이 초데미지를 입히고 움직이면 순간 느리게 한다. 나쁘지 않네. 옵션도. 레어 모리아나 고양이 가끔 좀비 움직임을 멈춘다. 이것도 나쁘지 않네. 그렇습니다. 오, 이쁘다. 울슈레 이쁘네. 좋은데? 얘는 뽑기로 나오는 건가? 아니면은 출석 보상으로 주는 건가? 자, 어쨌든 요렇게 해서 뽑기, 확정 뽑기 때 뽑는 걸로 하도록 하고, 그러려면 빨리 통조림이라는 거 낼름낼름, 낼름낼름 이렇게 먹어야 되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대결 미친머리. <laughs> 뭐냐 미친머리는. 스코어 보상 스테이지네요. 스코어 보상 스테이지는 기본적으로 일단 초반에는 북직박직 북직박직 가지고 이거 기본 캐릭터 갖추면서 혹시 모르니까 존쿠마 넣어주고, 그 다음에 ultra super rare에 흑탄양을 빠른 공속으로 갖추고, 그러면서 여기다가 혹시 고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저거 넣어주면서 강물을 딱 집어넣어주고, 마지막 하나는 그래 무이지 정도 딱 이렇게 넣어주면 세팅 괜찮다. 출발. 13일 이후에 확법도 하지만 강습도 나온다고요? 아, 근데 강습은 아마 이제 찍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강습은 찍기는 어렵고 아마 혼자서 플레이하지 않을까. 그냥 생방송에서, 그러니까 생방송에서 플레이하지 않을까. 생방송 시청자분들이랑 플레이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좋아요. 이거 좀, 이거 근데 이 원래 스코어 보상이야? 이러면 좋은데? 이러려고 했는데 시청자분들께서 보상도 좀 짜다. <laughs> 보상도 좀 짜다 이런 말씀이 있으셔가지고 레티 안 주나? 레티 안 주나요? 이거 4성까지 있나 없나? 이거 어쨌든 이 무슨 세이버스 이 콜라보는 처음이니까 처음이기 때문에 일단 좀 재미없더라도 영상은 남겨놔야 하니까 이렇게 찍는 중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혹시나 안 돌리신 분들 계시면은 영상 보시면서 팝업창 띄워놓고 북치기 박치기예요. 저와 함께 노가다 하는 노가다 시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나 그럴 분들은 안 계시. 벌써 다 깼죠? 벌써 다 해드셨죠? 울트라 강화. 그렇군요. 아, 저 공따 거는 거 좀 역겹네. 공따 걸든 말든 그냥 뚝배기. 그렇지. 이것이 캉캉이다. 딴따단. 아, 몇 스테이지인지 못 보고 들어왔다. 근데 맵 크기 보니까 이것도 한 12개 될 것 같은데 또 역경 또 12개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냐 또? 아, 극혐인데. 극혐. 아, 묵직이 박치기 묵직이. 아, 머리구나, 네가. 극혐 머리. 제가 이제 집에 있을 때 딱 저 상태예요. <laughs> 눈 감고, 빡빡이 머리에, 저 상태입니다. 내가 처음 냥코 시작할 때는 그래도 저 정도는 아니었거든. 아, 근데 이거 뭐 아이템을 주는 게 아니고 저거네. 경험치를 주네요. 아, 이 경험치는 좀 거시기한데. 냥코 처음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지금만큼은 아니었거든. 근데 대머리군을 보면서 시간을 보내서 그런가 나도 저렇게 돼버렸어요. <clears throat> 쑥대머리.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 아, 잠깐만, 쟤네 그거야? 아, 무속성인가 본데? 오케이, 나오면 됐지 뭐. 흑타 나오면 되다. 근데 얘는 캐릭터 이거 하나야? 와우, 흑타냥. 이것이 흑타냥이다. 저거 하나밖에 없나? 적군 캐릭터가 미친머리 획득. 아, 이 미친머리 획득이 있었구나. 보물지도까지 너무 좋네요. 자, 미친머리 한번 봅시다. 궁금하긴 하네. 미친머리? 아, 이게 미친머리야? 왜? 머리와 몸을 분리시킬 수 있는 신비한 전설의 생물. 반드시 떠있는 지역의 공격력을 낮춘다. 나 이거 약간 꿈에서 본 것 같은데. 머리와 몸을 분리시키는 신비한 전설의 생물. 이거 약간 나 꿈에서 본 것 같은데? 떠있는 지역의 공격력을 낮춘다. 아, 사성이 괜찮아요? 아, 그렇습니까? 오케이. 아, 잠깐만, 이거 먹을 거. 아, 삼성까지 있네요. 먹을 건 먹고 가야지. 레어였죠? 어디쯤이냐? 끝에 있나?
쑥대머리, 미친머리, 미친머리. 오케이, 통조림까지. 아, 미친머리. 콜라보 스테이지 5개. 일단 갑시다. 일단 빨리 끝내봅시다. 잠깐만, 강화 소재 발견. 이제 내가 봤을 때 근데 여러분들 그거 그런 느낌 맞지 않아? 이제 콜라보 스테이지든지 뭐든지 약간 저기 뭐야, 사성 안 내보내는 느낌 솔직히 좀 느끼지 않아요? 저번부터 내가 좀 느꼈던 건데 사성 슬슬 좀 이게 지향하는 느낌 빡 오는데, 여러분들 그렇게 안 느낍니까? 하도 사성 난리가 나니까 이게 내가 재미없을 정도면 정말 재미없는 거거든. 진짜 사성 약간 이제 안 만들려고 하는 느낌이 좀 있어요. 지금 보니까 사성 좀 안 만들려고 하는 느낌이 좀 있음. 사성 욕 먹으니까 콜라보도 딱 삼성까지만 그냥 내놓고 말도 안 되는 사성 막 배율 그거 해가지고 어거지로 깨게끔 만들고 막 그런 거. 레제로 때부턴가 사성 깰 수 없는 난이도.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느낀 건데 솔직히 신내전도도 좀 말이 안 돼. 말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아. 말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은데 그냥 어거지로 지금 워낙 애들이 강화가 돼 있으니까 이제 그 상태로 그냥 어거지로 미는 건데, 지금 중복 뽑기로 막 애들이 막 퍼펙트만 해도 지금 120 몇 렙 막 이러잖아. 예, 막 그런 걸로 미는 건데, 솔직히 그냥 쭉쭉쭉 깼던, 만약에 안 쉬고 쭉쭉 깼다, 안 쉬고 쭉쭉 깬 분이 계신다 그러면 그 레벨 가지고는 못 깨는 수준이라니까. 신내전도도 못 깨. 못 깨. 신내전도도 솔직히 못 깨는 거야. 만약에 내가 막 뽑기를 그러니까 늦게 시작했어, 냥코를. 우리처럼 막 초반부터 시작한 사람이 아니고 늦게 시작했어. 그래갖고 막 흑슬리 흑타냥 가지고 2, 3성 다 밀었는데, 근데 이제 그러면은 이제 이 중복 애들 있잖아. 젠느나 뭐 퍼펙트 이런 것들 사성에 쓰는 애들 있잖아. 뭐 카메라맨, 뭐 강시 뭐 이런 애들, 그런 애들 레벨업이 안 돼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못 깨요. 신내전도도 그래. 솔직히 얘기해서. 그냥 말이 안 된다니까. 그 레제로도 난 솔직히 레제로는 지금 솔직히 사성 걱정이 아니고 지금 삼성 어떡할 건지 그것도 걱정이야. 삼성 어떡하려고 그래 그거? 난 진짜 그것도 이해가 안 가. 삼성 어떻게 감당하려고? 지금 그래서 막 4단 진화 나온 거야? 4단 진화 갖고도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내가 봤을 때는 그래서 사성 지금 개념을 좀 바꾸려고 하는 것 같기는 해요. 솔직히 그렇게 보여. 저기 안 하는 거 보니까, 안 내놓고 이러는 거 보니까 저번 콜라본가 어디서도 안 내왔던 것 같은데 삼성까지만 딱 나온 거 보고 아 좋다, 야 사성 없어서 좋다 이런 얘기 한 것 같은데 사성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막 미궁도 있는데 미궁도 안 했구나. 내가 미궁도 안 했네. 미궁도 이제 할 거예요 앞으로. 미궁도 앞으로 할 겁니다. 여러분들 미궁 끝까지 간 사람들 있나요? 뭐야, 이성인데 이거 한 방에 안 죽네? 미궁 끝까지 깬 사람 있어? 과금 유저는 깰라나? 뭐야, 얘는 왜 이래? 아, 미친머리야. 아이, 미친머리야. 아, 깼어 끝까지? 나도 도전해봐야지 다음에. 근데 지금 내 풀 가지고 조금 힘들지 않을까? 지금 내가 각 보유한 애들 개수만큼 개수 가지고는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내가 중간에 막 쉬고 막 이래가지고. 냥코에 1억을 썼다고요? <laughs> 그래요? 그러니까 어려워. 그냥 지금 나 같은 무과금이나 이런 사람들은 어려움. 이렇게 빨리빨리 해서 나도 모으자. 일단 빨리 열심히 모으자. 어차피 경험치도 딸렸는데 좋다. 빠밤빰빠라. 솔직히 이제 그렇게 따지고 보면 솔직히 이제 냥코는 솔직히 이제 과금하면 편한 게임이긴 해. 솔직히. 과금, 아니 그러니까 과금하면 편한 게임이 아니고 과금해야 하게끔 만든 게임이긴 해. 이제 슬슬 옛날엔 안 그랬는데 슬슬 이제 과금해야 깰 수 있는 그런 게임으로 가는 것 같아요. 없긴 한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만약에 시작했어. 근데 시작부터 나 흑슬리, 리세마라에서 흑슬리, 뭐 포노 막 몇 개 뽑았어. 뽑고 시작하는 사람이야. 막 두세 개, 울슈에 두세 개 먹고 시작해. 근데 이제 기본 애들 레벨이 너무 낮은 거지. 너무 낮아. 그래서 그럼 못 깬다. 어떻게? 결국 현질해야 된다. 나는 여기다 10년을 갈아 넣은 거고. <laughs> 나는 여기다가 10년을 갈아 넣은 거고. 만약에 늦게 시작해서 빨리 쫓아간다. 그럴 것 같으면은 과금 더 해야 돼요.
그것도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대과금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지. 대과금. 대과금으로 가야 된다. 그렇지. 콜라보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콜라보 캐릭터로 잘 쓰는 경우가 있거든. 잘 들어가는 콜라보 캐릭터가 맛있게 들어가는 스테이지가 있긴 있어. 그럴 때 이제 좀 현타 오지. 나 돈 이만큼 썼는데 와 이게 안 돼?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렇게 될 수가 있죠. 에바는 아예 안 해준대? 그래도 왜 그냥 가끔 그냥 별 그거 없을 때 그냥 해주잖아. 만든 게 아까워서라도. 와 뭐야 이거? 아니 캉캉 접근도 못하네. 이제 안 나온다고 못 박았어요? 아 그래요? 못을 박아버렸구나. 진짜. 크, 여기 흑탄약 맹이구만 여기. 사거리 딱 뒤에서 그냥 척척 팍. 키야 좋구나 야. 좋다구나 야. 빵. 천동보 맞아라. 삼성이라 이거 좀 단단하다 애들. 좋다구나 야. 그렇지. 오케이, 이렇게 해서 통조림 90개의 경험치 달달하게 먹었고요. 에녹의 시대 갑시다. 아 여기도 스코어 보상 스테이지네요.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아예 못 박지는 않았어? 아 그러면 뭐 해줄 수도 있지. 이것도 삼성까지 있을라나? 여긴 아이템 주네요. 좋다 좋다. 좋다 좋다. 근데 뭐가 보스로 나오는지를 모르겠는데. 잠깐만, 빨간적? 쭉 빡. 보스가 뭘로 나올라나? 빡! 빡대가리. 아이고 잠깐만, 이게 얘가 보스야? 빨간적이네요 이번에는.
그냥 돌려도 되겠다 솔직히. 근데요, 그냥 <laughs> 돌려도 되겠다. 애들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가지고. 뻔뻔뻔뻔뻔뻔뻔. 여긴 또 흰적이네. 아, 귀찮게 만들어놨구만 또. 뚝배기? 아, 이 뚝배기가 그렇게 들어가면 어떡해. 에이. 오케이. 2호기 얻고 싶어서 투자를 많이 했는데 아슬리만 얻었어? 와, 그럴 수도 있나? 2호기는 잘 나오지 않나? 아슬리 나올 정도면 2호기 나올 법도 한데 그 2호기를 못 얻었어? 아이고, 쓱. 좀 아쉬운데. 아, 또 천고를 또 말 안 되죠 또? 천고를 또 배율 말 안 되죠 또? 씨. 아, 좀 귀찮아지겠는데 이성부터? 아, 이 또 스테이지 몇 개야 이것도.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다. 어우, 뭐야, 와우. 뭐, 참 잘 뽑아. <laughs> 참 잘 뽑아. 근데 살짝 그리다만 느낌도 없지 않아 있기도 하고. 아닌가? 잠깐만, 불반데 이게 얘네들 잡을 수 있나? 아, 이거 왜 뽑아? 일성이라 다행이네요. 이거 막 스테이지면은 잠깐만. 막 스테이지 전에는 천검, 천검, 천검. 아, 레티 안 줘? 양티 줘? 여기 콜라보 회사에서 돈을 좀 안 쓰셨나? <laughs> 돈을 좀 안 쓰셨나? 양티를 준다고? 그 웬만하면 레티 주지 않나? 웬만하면 레티 줬던 걸로 아는데. 이래서 보상이 짜다. 이런 말씀들을 하셨구만. 후딱후딱 돕시다. 바람빰빠라바라바밤밤. 아, 이게 빨강이지? 오케이. 배달이랑 캉캉만 있어도 게임 쉣. 게임 쉣. 뿅.
빰빠라빰빰빰빰빰빰빰. 울고축 때 내가 뽑은 거? 울고축 때 내가 뽑은 거 반응 괜찮던데? 중상타 된다 그러는데? 이번 뽑기 나쁘지 않았어. 이번 뽑기 나쁘지 않았고 그 전 것들이 좀 말이 안 됐지 좀. 반응 괜찮았음. 잠깐만, 이게 이 다음이 천이었나? 아니면 그러면 이걸 좀 바꾸자 그러면. 또 질질질 끌리면 더 스트레스 받으니까 여기 바꾸고, 여기도 그냥 이거 넣자. 아, 잠깐만, 아니지. 잠깐만. 그러면 천껌이면 무이즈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오케이. 빰빰빰빰빰빰. 여기 천사였나? 기억이 안 나네. 맞네, 천사네. 오케이. 뚝배기. 그 다음에 이거 나가지고, 오케이. 락일 뽑아주면 게임은 끝난다. 아, 검은적인데, 검은적을 검빠를 잘 잡는 게 뭐가 있을까? 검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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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빠빠. 아, 안 그래도 누가 본인이야? 본인이 누가 댓글에도 그걸 썼더라고. 많이 모아서 뽑으라고. 근데 사람 마음이 그렇지가 않아요. 그냥 가도 되겠다 이건 솔직히. 근데 그런 게 또 있어. 뭐냐면 이제 저번 뽑기처럼 한 6장 만에 뉴절먹 2개 먹는 날이 있고, 한 4, 50장 박아도 중복 7개, 8개 뜨는 때가 있고, 그게 많이 모아서 뽑는다고 좋은 게 아니야. 많이 모아서 뽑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물론 확률이 좀 더 올라가고 하겠지만, 많이 모아서 뽑는다고 뭐 많이 잘 나온다거나 이런 건 아니야. 그냥 운이야. 어쩔 수 없어. 그냥 뽑기는. 그냥 운이요. 100장 모아서 뽑았는데 저거 되면 말짱 도루묵이라고. 유절 하나 나오고 나머지 막 10개 막 10개 저기 뭐야 한 9, 8개 그냥 저거 나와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어. 그럼 기분 더 더러움. 아, 그냥 30개 40개 때 뽑을 거 그냥 씨. 아, 100개 어떻게 모은 건데 씨. 와, 중복 9개 유절 하나 나왔어. 와, 토 나온다. 그날 이제 정신 못 차리죠. 그래서 내가 그냥 3, 40장에 그냥 뽑는 거야. 기분 덜 더러우려고. 잘 나오려면 6장에도 저렇게 나와요. 이제 안 나오려고 그러면 중복 막 4잭잭 이게 나오는 거지. 4잭잭 그냥. 4잭잭 나오고 그냥 정신 나가는 거죠. 좋아요. 그래도 여러분들이랑 얘기 이렇게 하면서 배달 짱이죠. 근데 대부분은 모아서 뽑는 게 확률이 높다고 하는데 아마 시스템상으로 결과가 정해져 있어서 그런가 봐요. 맞아. 그러니까 정해져 있는 거야. 정해져 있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내가 막, 아, 나 100장 모아서 뽑으면 그래도 하나 주겠지? 안 줘요. 안 주려면 100장이고 나봐 200장이고도 안 줘. 결론은 운이야. 나올 때 되면 나온다 이거지. 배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배달 내가 잘 몰랐는데 사성이랑 그 다음에 저기 뭐지? 저거 수석 노가다 할 때 알았어요. 아, 배달 미쳤는데? 배달 미쳤더라고. 아, 야야야. 미쳤더라고. 퍼펙트보다 좋지. 왜냐면 가격도 훨씬 더 싸고 후방 공격이고 사거리도 좀 있고 쿨도 더 빠르지 않나? 나도 퍼펙트보다 좋다고 생각해요.
아, 배달이 쿨은 훨씬 느려. 아, 근데 이제 그 차이인 거지. 쿨이 느려도 얘는 싸니까. 퍼펙트는 빨라서 빨리 뽑는다고 해도 좋은 게 아니라는 게 저기잖아. 너무 비싸니까. 너무 비싸 불어서. 비싸 불어요. 오빠 좀 아픈데. 가시고요. 우리 짭슬리 앞에서 자식 그냥. 오케이, 이렇게 해서 냥티도 얻었고 또 저 뭐야 통조림도 총 90개, 180개죠? 180개 꼭 먹었고 맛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콜라보 이거 말고 이제 강습 하나 더 나오는 것 같은데 이제 강습은 개인적으로 클리어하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13일쯤에 이제 확법 나온다고 하니까 그때 확법 뽑고 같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